빨간색, 녹색, 노란색, 주황색 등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 파프리카는 채소류 가운데 가장 많은 비타민 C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파프리카가 함유하고 있는 비타민 C의 양은 백 그램당 삼백칠십오 밀리그램으로 딸기의 네 배, 귤의 열 배, 시금치의 여섯 배가량입니다. 그리고 비타민 A, 철분, 기타 영양소도 풍부합니다. 또한 잡맛이 없고 달며 향기가 독특하고 싱그러워서 샐러드로 먹거나 주스를 만들어 먹으면 좋습니다.
어, 파프리카는 구십오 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처음 재배가 되었습니다만 그때는 전량 수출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내수용으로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 많은 소비자분들께서 처음 그 대하는 식품이라 도대체 어떻게 이용을 하는 게 효과적일까 하고 질문이 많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몇 가지를 여러분께 간단히 소개하고자 합니다.
칼국수 면발을 만들 때도 파프리카즙을 내서 반죽하면 파프리카 색깔별로 다양한 면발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파프리카 칼국수를 만들어 볼까요? 파프리카 칼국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밀가루 오백 그램과 파프리카즙 백이십오 밀리리터, 소금, 마늘, 대파가 필요합니다. 재료가 준비되면 우선 파프리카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 즙을 냅니다. 밀가루는 파프리카즙과 물로 반죽하는데 즙과 물의 비율은 오십 대 오십으로 합니다. 파프리카 색깔별로 빨간색 반죽, 녹색 반죽, 주황색 반죽이 나오겠죠? 이 반죽을 밀대로 밀고 접어서 썰면 색색깔 칼국수면이 완성됩니다. 칼국수 삶는 물은 멸치를 우려내 만드는데 우려낸 멸치를 건져내고 면을 넣습니다. 이때 간은 소금으로 맞춥니다. 파와 마늘을 넣고 면발이 위로 떠오르면 그릇에 담습니다. 파프리카를 이용해 만드는 음식은 이외에도 다양합니다. 파프리카즙을 넣고 반죽한 찹쌀가루를 한 입 크기로 붙여서 꿀을 발라먹는 파프리카 화전도 그중 하나입니다. 파프리카 화전을 만들기 위해서는 찹쌀가루 오백 그램과 파프리카즙 백이십오 밀리리터, 꿀, 파슬리, 대추 고명이 필요합니다. 찹쌀가루 오백 그램에 파프리카즙 백이십오 밀리리터와 물 백이십오 밀리리터를 넣어 반죽하고 반죽을 떼어내 새알 모양을 만듭니다.
이것을 데워진 팬 위에 놓고 동그란 전 모양을 만드는데 이 위에 대추고명과 파슬리를 얹어 모양을 냅니다. 파프리카 색에 따라 화전이 만들어지면 여기에 꿀을 바릅니다. 꿀을 발라두면 시간이 지나도 쉽게 굳지 않습니다. 이번엔 설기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설기떡을 만들기 위해서는 맵쌀가루 오백 그램과 파프리카즙 오십 밀리리터, 설탕 오십 그램, 소금 영 점 오 그램이 필요합니다. 우선 맵쌀가루 오백 그램에 파프리카즙 오십 그램과 설탕 오십 그램, 소금 영 점 오 그램을 섞어 가는 체에 내립니다. 이어서 젖은 면포를 깐 찜통에 흰 맵쌀가루 두 컵과 파프리카로 물들인 맵쌀가루 두 컵을 얹습니다. 납작한 종이를 이용해서 윗면을 평평하게 하는 것도 요령입니다. 또 떡을 찢기 전에 원하는 모양대로 칼집을 내면 쪄진 떡을 예쁘게 썰 수 있습니다. 맵쌀가루에 파프리카물을 들이는 것만으로도 층층이 고운 빛을 띠는 맛있는 설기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칼국수와 화전, 설기떡을 만들 때 파프리카를 이용하면 파프리카에 들어있는 영양소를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파프리카를 분말로 만들어 보관하면 음식에 색을 내고 싶을 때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파프리카로 비타민이 풍부한 식단을 계획해보세요.
지금 소개해드린 방법 이외에도 이렇게 주스를 활용하는 방법 이외에도 건조했다가 분말을 만들어서 저장해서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건조 분말은 저장성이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두시면 오랫동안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이 오늘 그 조리 가공법 이외에도 집에서 김치를 담는다거나 물김치를 담는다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조리법, 한국 음식이나 중국 음식 모든 조리법에 그 색깔을 내는 그런 재료로서 파프리카를 활용하시면 훨씬 더 맛깔스러운 음식을 만드실 수가 있겠습니다.